소세지. 자, 이렇게 아, 지옥의 일주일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도 감량을 할 예정이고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한번 빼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식단은 도저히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도저히. 음, 저는 좀 비추해요. 왜냐면 저도 건강한 체질인데도 불구하고 막날에는 살짝 빈혈이 오더라고요. 앉았다 일어나면 앞에가 이렇게 막 <laughs> 막, 막 이렇게 막 보였다 안 보였다. 여러분께 엄청나게 추천하는 다이어트는 절대 절대 아니라는 거. 숭늉이에요. 요즘에 겨울이잖아요. 너무 춥잖아요. 너무 따뜻한 게 땡기는 거예요. 따뜻한 숭늉. 추워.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김도 먹어줄 거예요. 음, 맛있어. <laughs> 와, 김이 왜 이렇게 맛있어? 그리고 단백질이 없잖아요. 그래서 계란. 음, 음. <laughs> 맛있어. 김이 너무 맛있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아휴, 그리고 이건 엄마, 엄마가 해준 우황조림. 음, 음. 우리 엄마 역시 요리 너무 잘해요. 이 식단을 먹으면서 지금 맛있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일주일 동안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조금 느껴지시나요? 근데 뭐 내가 다 자초한 일이지 뭐. 누가 그렇게 먹으래? <laughs> 너가 다 자초한 일이야. 빵도 먹을 거예요. <laughs> 또 공교롭게 오늘까지인 거예요. 그럼 먹어줘야지 뭐. 아, 미쳤다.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이런 걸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딱 먹자마자 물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충격적이고 되게 느끼하고 되게 짜! 아직 열두 시 안 돼서 괜찮아요. <laughs> 제가 계속 참아왔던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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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얘는 생각보다 진짜 달다. 오늘 그래도 다이어트 칠 일이나 했잖아요. 전 좀 먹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너무 먹고 싶었단 말이야. 음. 전 옛날 과자 킬러랍니다. 풍년제과 함께 전병. 약간 이렇게 뽀스라진 걸 좋아해요. 이렇게 뽀스라진 거.
마지막 요거는 키토제닉 초콜릿. 아, 제가 초코바 같은 걸 되게 좋아하는데 자유시간 이런 거보다 훨씬 나은. 음. 음. 진짜 마지막 소세지. 요거는 닭가슴살 소세지예요. 그냥 소세지가 아니라고요. 짜! 왜 이렇게 짜은 거야? 그 와중에 또 이거는 영 칼로리예요. 영 칼로리. 얘는 no sugar. 얘는 칼로리는 있어요. 어, 진짜 어제 이거 먹을 생각에 밤잠을 설쳤어요. 음. 이게 맞는가? 리필. 음, 역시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응.
안 가봤잖아. 어, 닦아.
왜?
뚝배기 미치고.
<laughs> 아, 맛있겠다. 관장. 맛있다. 너무 맛있죠?
제가 지금 생리 전이라 손발도 엄청 부어있고 지금 얼굴도 엄청 퉁퉁 부은. 호르몬 쉽지 않다. 오늘도 영양제를 먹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요. 푸하하 빵. 맛있겠다. 어떡해. 와. 이거는 리얼 딸기 크림빵. 이거는 그릭 요거트 크림빵. 요거는 녹차 크림빵. 말차 크림빵. 말차 단팥 크림빵. 이거는 카레. 이거는 콩이잖아요. 식물성 단백질. 닭가슴살 소시지. 이번에 인메이트에서 소시지 시켰는데 청양고추 맛 완전 추천임. 콩.
짜잔! 오늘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제가 조울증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호르몬의 변화에 따른 제 기분 변화이지 않나 싶고요. 오늘 드디어 생리를 시작할게요. <laughs> 요 기간에는 조금 더 건강에 신경을 써야 돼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프로바이오틱. 짜잔. 빼 언박싱. 베노프. 건강공장에서 시킨 스콘. 야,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죠.
소세지가 뭘 넣었는지.
제 최애 조합입니다. 음, 음, 엄청 타긴 했는데.
짠, 틈밀. 짠! 진짜 건강한 맛이다. 정말 미세한 추러스 냄새. 짠! 마스크도 왔어요. 음, 이거 쓰고 마기꾼 될 거예요. 음, 끝. 음. 당근 케이크 맛.